아까 몇 번 치셨어요? 나 세 번밖에 안 쳤는데. Nice, nice. 아니, 아니, 몇 번 치셨어요? 나 두 번.
오.
아니, 깨지는 소리 나왔어, 깨지는 소리.
난 공이 안 보여.
잠깐만, 이거 김병우 사장님한테 넣은 거 아니야?
제일 멀리 가는 것 같아.
<laughs> 이거 잠깐만, 146 이거 김병우 사장님 아니야?
오!
들어갔어요.
우와, 대박. 제일 멀리 들어갔어.
오, 예!
와.
우와, 파워가 다르네, 파워가 달라. 하나가 오버죠?
너무 끝까지 대박.
하나가 오버죠?
저 끝까지 갔어.
끝까지 가는 거야? 아이고, 굴러서! 굴러서 가요! 나 힘이 좋으니까 막.
오. 그자. 오, 가벼운데?
오우! 맞아. 공을 봐, 공을 끝까지 들어가서.
우리 감독님도 맨날 그래.
아니,
들어갔어, 들어갔어. 오, 104점!
이게 먹고 와야. 그자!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그자!
오.
시세를 될 수 있으면은 정면을 치고 나서도 아무것도 마. 그래야만 공이 맞아.
그,